상금, 진급지대 2단이야.
발랄,
하나, 둘,
일심!
안암교당의 주인은
주인부대 3단입니다. 대, 사, 사, 단, 사단, 아자!
종, 기,
정산종사 말씀하시기를 도덕으로 천하를 한 집안 만들자 하셨습니다.
우리는 사경, 도덕천하 5단입니다.
성화단,
원기 93년
나를 찾는 6단 화이팅! 끝까지 간다! 화이팅! 무한지급 10단! 저희는 팔팔나는 8단 화이팅!
원기 93년도 하면 된다. 화이팅!
법으로
녹아나는 10단 야!
해피펜스
반갑습니다. 청년 7단의 김혜민입니다. 원기 93년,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요. 올해 세웠던 계획들 잘 이루어지고 계시나요? 무념하고 계셨던 분, 이것저것 핑계를 대셨던 분, 지금이라도 바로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준비한 소식으로는 신정절, 출가여행, 일반 단장중앙회의, 그리고 새롭게 편성된 단소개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원불교 사축 이제 중 첫 번째를 장식하는 신정절, 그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희망찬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온 인류와 온 국민과
행복의 도구로서 우리가 활용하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젊은 분들은 젊었을 때 공부 진짜 열심히 하세요.
독한 마음을 가지고 해야만이 이 신앙생활도
1월 1일이 되면은 다짐하는 게 참 많죠.
가장 중요한 게 저는 학교 출석하고 화요 공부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원기 93년 신정법문에 정신개벽하여 낙원세상 건설하자라는 경산종법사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각자 정신의 자주력을 기르고 물질문명을 선용하는 지혜를 나투어서 평화를 이루는 주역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난 여름 익산 성지여행 기억하시나요? 안암교당에서 준비한 특별한 여행이었죠? 이번에도 7일간의 출가여행이라는 특별한 여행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변산으로 떠나보시죠.
정성된 마음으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하옵나이다.
다 이 소리를 듣는 사람에 따라서 슬픈 소리도 들리고, 이제 즐거운 소리도 들리고 괴로운 소리도 들리고 그런데 이 마음을 놔버렸을 적에 이 마음으로 들었을 때는 어떻게 냐고 말이야. 그 소리가 다 같겠지. 아, 그런데 왜 석가는 그 왕위를 놓고 왜 출가했을까?
하고 명절 제주 때는 항상 기뻐가지고 오셨는가. 네, 저 월명암은 뭘로
내가 물소리를 듣고 아, 그것이 물소리구나 하고 인식했을 때만이 물소리를 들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앞으로 훈련에 임하는 방법을 찾고 진리를 믿고 스승님을 공경하는 마음을 내어.
나가는 곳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처음 났다. 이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얻은 바가 있으면 그걸 얼마만큼 잘 지켜나갈 수 있을까, 내가 순간순간 했던 그 다짐들을 얼마만큼 지킬까라는 그런
저도 출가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안 다녀오신 분들 아마 지금쯤 굉장히 후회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나간 일을 후회 말고 다가올 일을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
야, 오늘도 복사만 100만 장째 100만 21. 어머, 또 걸렸어. 아, 사장님, 저 야근만 벌써 일주일째라고요. 회사원의 피부도 생각해 주셔야죠.
대리님이 사장님한테 말 좀 해봐요.
아, 그럴까?
네.
나 미모를 어떻게?
여자잖아.
사장님, 저희 2월에요. 훈련 좀 가면 안 될까요? 일주일도 아니고 딱 3일이면 되는데 어떻게 안 되겠니? 안 되겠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휴, 에휴, 쪼잔해가지고. 에휴, 회사는 회사고 난 나지. 에휴, 쪼잔한 사장님.
아, 우리 그렇기로
쪼잔한 사장님이라고 쪼잔해가지고.
아니, 사장님, 어떻게 저희
쪼잔해, 쪼잔해, 쪼잔해.
안 되겠니?
쪼잔해, 아유, 그만해, 그만.
안 되겠니? 안 되겠니?
아들아, 안암교당 훈련 간디야. 앞집 김간에도 가고 뒷집 박간에도 간디야. 우험에 다 가버리네.
밥도 새끼 다 준다더라. 가면 죄 싹 씻고 복 받는디야.
가면 견성한디야. 괜찮다. 우덜은 영생 중생 하지 뭐.
그렇지 뭐. 중생이지 뭐. 중생.
그려.
괜찮여.
그려.
아들 딸들아.
부모님.
사장님, 2월 20일 안암교당 겨울훈련 보내주세요.
다음 소식은 지난 20일이죠. 안암교당에서 새로운 일반 교화단을 이끌어갈 단장 중앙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었다고 합니다. 살짝 그 현장 들여다볼까요?
때로는 서로서로 정보가 부족해서 또 제대로 전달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저것 의견도 수렴하고 전반적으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사 정복하고 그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누고, 강준일 단원 중에 누가 뭐 무슨 일이 저번 달이나 이번 달에 있겠다.
활발한 활동을 촉구, 세워진 단 활동 계획은 반드시 실천될 수 있도록 단원들을 격려하고
이제 앞으로 지금 사실은 단장 중앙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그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혼자만 알지 마시고요. 단 조직을 통해서 여러 가지의 그 대종사님의 경륜이나 아니면은 이 마음 공부를.
안암교당의 교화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단장 중앙들의 숨은 공덕 덕분이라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시죠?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단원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번 해에도 교화를 위해서 안암교당 전 교도가 노력해야겠습니다.
내가 누구일까? 난 어디에 있을까? 나를 찾는 시간. 93 겨울 정기훈련.
원기 93년을 맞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새롭게 편성된 교화단 소개 시간인데요. 일반 1단과 청년 1단, 지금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원기 93년 안암교당 일반 1단입니다.
우리 일단들은 금년도 목표가 사경, 헌배, 좌선, 독경, 염불들, 또 정기훈련, 상시훈련을 전원 참석을 하는 걸로 교당 생활을 하겠습니다.
사경, 헌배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필요로 하는 김해관이 되겠습니다.
사경과 헌배와 사막 공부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가족을 맹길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할까 합니다.
올해 93년도에도 훌륭한 원불교 교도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헌배 수양, 사경 공부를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훈련을 받고 받아 출가 위로세. 일반 일단 화이팅!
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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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완전 소중한 완소남녀 일단이에요.
안녕하세요. 완소남녀 일단의 정덕정입니다.
네, 이제 보관식도 했으니까 집에서 좌선 수행도 하고요.
예, 안녕하세요. 유도설입니다. 사이근 부장을 맡았습니다. 올해도 열심히 사람들을 진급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송종훈입니다.
완소남녀 1단에서 제일 키 큰 단 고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완소남녀 1단의 김인원입니다.
저의 이 넓은 이해력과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 1단 여러분들을 많이 교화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단에서 조석신고를 맡고 있는 허유미입니다. 앞으로 조석신고 잘해서 함께 완소 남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1단에서 가장 노인네 같은 중앙 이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단장 이재선입니다. 네, 저희 단은 올 한해 조석신고와 사경을 통해서 마음 공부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완소남녀 1단 원기 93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기대해주세요. 빠빠빠빠빠빠 예!
도학 공부 못지않게 과학 공부에도 힘써야겠죠? 이번 겨울방학 기간에 우리 안암교당 청년 교우들이 영어 스터디 모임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어때요? 궁금하시죠?
We learn to communicate in real life English through sitcoms.
Also, we study the principle of Buddhism as the globalization grows important.
Because I want to improve my English conversation skill, and I think it's always very helpful for me and for us.
We study Monday through Friday, starting 9:30 to 12:30 at Korea University Study Room and at Yunho's place. Wanna join? Please call Wendy.
And continue and protect our market from the cockroach not healthy.
중간에 열기가 식어서 잠시 쉬었습니다.
전용 구장이 없어서 항상 힘들었어요.
처음 사람들은 저희가 축구를 할 수 있을지 의심했었죠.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주저앉고 싶었죠.
다시 한번 도전하고 싶었습니다.
승패를 떠나서 즐길 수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불가능.
불가능. 아무것도 아닙니다. 당신도 도전하십시오.
당신도 도전하십시오.
한 해를 시작하는 첫 안암뉴스인 만큼 새로운 소식들로 가득했는데요. 원기 93년도 은혜로운 소식들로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1월 화요 공부방 하이라이트를 보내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무시선이라는 것은 정시선을 통해서 힘을 얻어가지고 동시에 활용하면서 그 동시가 다시 정시에 다시 밝혀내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을 주는 동정이 아우르는 것을 무시선이라고 하는 것이지, 상생의 관계라고 교만하지 않고 상극의 관계라고 자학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그 교만과 자학을 넘어선 수행이요, 교만과 자학을 넘어선 상생과 상극, 차별과 상대의 세계를 뛰어넘은 성리에 바탕한 참회다 이 말입니다. 외적, 내적으로 확실하게 어떤 불공과 수행, 신앙과 수행을 병행하자. 그래서 사참은 어떻게 보면 사참의 극치는 뭐냐? 사사불공하는 거예요. 이참의 극치는 뭐냐? 무시선이에요.
2월의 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월 9일 토요일은 설 연휴로 인하여 청년회는 자유법회를 합니다. 각자 집에서 맛있는 음식을 가지고 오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2월 10일 일요일부터 17일 일요일까지 음력 정초 특별 축원기도가 있습니다. 평일엔 새벽 5시 30분과 오전 10시에, 일요일엔 오전 10시 30분에 기도식이 진행됩니다. 2월 22일 금요일부터 2월 24일 일요일 저녁 7시까지 일반 청년 겨울 정기훈련이 우이동 봉도수련원에서 있습니다. 금요일 저녁 7시에 교당 앞에서 출발하오니 다들 미리 숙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2월 29일 금요일 헌배 수행의 밤이 7시 30분부터 10시까지 있습니다. 모두들 참석하셔서 법신불 사원님과 하나로 기운이 트이는 밤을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2월의 화요 정전 공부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2월 5일 화요 공부방은 설 연휴로 인하여 쉽니다. 2월 12일에는 정전 3 수행편 9장 심고와 기도, 2월 19일에는 수행편 10장 불공하는 법, 2월 26일에는 수행편 11장 계문 보통급 10계문 강연을 차례대로 합니다.
Ready, ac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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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ction!
Oh, hi.
왔어. 9 9:30 to 12:30 from 어떻게
너 이거 하고 지나가라니까 이거. 디리디리디리디 텅텅텅텅 알죠?
때려쳐.
괜찮냐?
그래요. 아주나 지지.
한다.